네, 제가 나온 이곳은요, 경기도의 핵심 파주입니다. 아, 이 파주하면 또 영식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이죠, 제가 오늘 모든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함께했습니다.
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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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소개.
자, 오늘은 제가 주인공이라고 생각하시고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나를 소개하라고, 나를. 영식아.
자, 저는요, SBS 공채 개그맨, 웃찾사, 그리고 많은 프로그램 여러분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이제는 저의 시대다.
영식아. 영식아. 영식아, 나를 영식아.
아, 이제는 선배님의 시대는 갔다.
영식아, 김마에와 경기 보러 가자.
네, 이영식이 나타났습니다.
이 소개해야지.
아, 이영식과 경기 보러 가자로 바뀌었습니다.
너 자랑 그만하고.
네, 저번 주에 시청률 저조한 관계로
영식아. 나 가자.
오늘의 주인공 메인 MC 김마에를 소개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이제 조회수, 자꾸, 아니, 이게.
지금 말이죠, 저희들이 와 있는 곳은 말이죠, 바로 좀만 더 가면은 북녘 땅입니다.
예. 네. 네. 네.
남북이 평화의 무드가 조성이 돼가지고 말이죠, 평화롭지만 옛날 같았으면 말이죠, 이렇게 서서 방송하면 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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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러고 방송해야 돼요. 엎드려!
아, 갑자기 방송을?
이러고 방송해야 되는 거야.
아, 예, 예.
휴전선이 위험하다니까, 여기가. 지금은 남북이 평화의 무드가 조성이 돼가지고 이제는 우리가 이제 서서
예, 예, 예. 오늘은,
이제는 평화롭잖아. 옛날 같으면은 이곳에서 저쪽에서 대남 방송, 대북 방송이 막 이랬을 때요.
아하. 아니, 뭔가 중심을,
봐봐요. 나오잖아, 지금요. 그죠? 대남 방송 나오는 거예요.
안내 방송이에요? 예. 파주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추억 있으십니까?
그럼요.
예.
파주하면 말이죠.
네.
예전만 해도 말이죠.
네.
파주, 문산, 동두천 일대는 군인들이 많았었어요.
네. 아, 그렇죠.
하지만 말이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평화의 무드가 조성이 되면서 말이죠.
네.
파주가 대단지의 출판 도시가 생겼어요. 그래서 말이죠.
아하.
뭐 출판이라든지 말이죠. 도서라든지 이런 것들, 문화 이런 것들이 자리가 잡죠, 이제.
네.
예.
네. 파주와 이행시 한번 가겠습니다. 파.
그래, 파!
예.
파!
아, 저 파.
너, 이영식아, 파!
아, 제가 파 했지 않습니까?
내가 파 있잖아, 너한테.
아, 예, 파.
파!
파.
파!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이게?
파!
파.
파!
주.
쭉!
끝이에요? 귀 좀 봐주세요. 귀 안에 뭐 있나 봐주세요. 귀 좀 파주.
뭐 있어요? 이영식이가 오늘 2탄 제목은 김마에와 경기 보러 가자 영식아로 확정! 갑시다, 캠핑장. 아유, 봐봐요, 지금 애들 나온 거 봐봐. 나왔다고. 안녕. 아우, 예의가 있다.
아니, 근데 누군지 알아요?
몰라? 뭐하러 왔어, 너희? 일로 와, 일로 와, 괜찮아?
저 가야 돼요.
어.
엄마 오래요. 놀러 왔어요.
아, 놀러 왔구나.
캠핑 왔어?
자, 그러면 어제 하룻밤을 잤잖아요.
예.
이 자본 소감이 어때요, 여기? 뭐가 좋아요, 뭐가?
다 편해요.
아, 진짜로요?
이 친구야 언니야?
오,
언니 일로 와. 아이고, 반가워요.
친언니, 친언니. 여기 아시죠?
알지?
오, 야.
안 될 거야. 하이파이브!
야하.
누군지 알겠어요?
전화, 문자 보낼게, 문자.
<laughs>
아, 이게 이제 그 여러분들 편의 시설이 좀 잘 돼 있다는 우리 어린이아이의 말처럼 이렇게 캠핑 카라반이라든지.
그러니까. 와, 여기 한번 가볼까요? 우리가 한번?
네.
네. 자, 한번 가봐. 야, 이렇게 이 캐러반이 이렇게 있네. 영식아 주방에서 지금 일한다. 네가 한번 가서.
아, 식사하셨나요?
야, 있잖아, 영식아.
이렇게.
이게 지금 뭐냐면은 한 끼 줍쇼야.
예.
한 끼 줍쇼.
아, 그럼요. 예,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쪽 가서 하시면 안 될까요?
아, 예, 예.
아, 예, 예, 예.
누구?
냄새가 납니다.
어디서 나냐?
연기가 나잖아요, 지금. 자, 뭐 끓이고 있잖아요, 지금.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예, 그럼 맛있게 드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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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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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그래요.
<laughs>
아이고, 예. 아이고, 반가워요. 예, 아유.
아이고. 오, 아이, 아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나는 와보시니까요. 어떠세요, 실제로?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일단 가격도 저렴하고 되게
예. 예.
아, 아하.
깨끗하고 예, 그리고 시설이 잘 돼 있어요. 애들이 이렇게 뛰어놀 수 있는 잔디도 있으니까
아.
와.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애기들도 같이 오셨어요?
애기 여기 뒤에 있잖아요. 여기 뒤에.
아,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예.
아직 뛸 나이 아닌 것 같은데.
저희가요, 아침에 이렇게 오니까 아침 먹고
예.
야, 진짜, 어우, 진짜 맛있겠다.
오겠어요. 못 먹고 오죠. 그래서 진짜로,
와.
더 맛있는 거 드렸어야 돼.
아니야, 아니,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어우, 세상에, 진짜.
와, 저기 장어도 있네. 와.
또 드릴게요. 좀 더.
야. 어우, 장어 냄새가 벌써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야, 우리 이제 가는 거야.
아.
자, 그러면 잘 노세요. 예, 아유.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여기가 이제 사실 바람의 언덕 올라가는 길. 바람개비.
바람의 언덕은 뭐야?
바람의 언덕 아닌가요?
여기가 그거야. 이 바람 잘 날 눕는 곳이야, 여기가. 오, 야. 야, 저건 뭐냐? 어? 야, 이거는 진짜, 아, 조형물로서 멋지다.
야, 이거 진짜.
어?
와. 핀은 목적지를 표시하고 중요한 기억을 위해 핀을 사용합니다.
탤런트 이광기예요.
아니, 근데,
와, 그 탤런트 이광기 형님께서 이걸 만드신 거예요? 핀 프로젝트?
아니, 광기형이라고 나는 생각을 못 했는데, 아이디어는 정말 너무 좋다.
와. 아.
평화의 시작점으로 핀으로 고정하자, 이거 아니야.
어? 네.
와, 너무 좋네요.
야, 여기 진짜 좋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로 바람이 진짜 많이 분다, 여기, 그지? 어?
아니, 여기만 많이 부는 것 같아요, 유독.
여기만 많이 부는 것 같아, 희한하게.
와. 아, 여기에 대표적인 상징물이래요.
아, 일로 와봐요. 이게 지금 조형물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 이 작품 제목이 통일 부르기라는 겁니다.
야. 예.
통일 부르기.
예, 통일을 부른다는 얘기죠.
아, 통일을 부르는데,
예, 혹시 이 조형물이 뭔지 아시나요?
사람이 걸어가는 형상 아닙니까?
아, 예.
예.
아!
사람이 걸어가는데 어디를 향해서 걸어가는지를 맞추시면은 선물이 있습니다.
맞춰주시면 선물!
사람이 지금 어디로 향해서 걸어가고 있어요. 어디로 향해서?
평양으로 가고 있어요?
아, 평양, 1번 평양.
아니, 평양. 한 글자 맞췄어. 한 글자 맞췄어.
평화!
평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말이죠.
아,
돌발 퀴즈입니다. 자, 지금 조형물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명 있죠.
둘, 셋, 넷.
이 작품의 제목은 무엇 부르기입니다. 자, 무엇 부르기.
자, 무엇 부르기? 1번 평화 부르기, 2번 소원 부르기, 3번 통일 부르기, 4번 현철 부르기.
소원 부르기.
자, 네 개 중에 하나입니다. 현철.
통일!
하나, 둘, 다!
정답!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네, 무한도전에서 여기서.
아, 가요제 여기서 했군요.
예. 영식아, 무대 보고 느낀 점 없냐?
야, 근데 선배님, 이 무대를 딱 보니까 저는 선배님이 한번 이 무대에서 오케스트라 지휘를 하는 모습 한번 봤으면 합니다.
아이, 야, 그거.
남녀노소 누구든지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이, 그러지 마.
애기들부터 어른부터.
에이, 그 얘기 뭐라도 좀 더 해봐.
네. 자, 그래서 보시고 계시는 우리 관광공사 사장님께서 야, 이번에는 김현철 씨와 함께 멋진 공연을 통해서 경기도의 사기를 높여주자! 이런 날이 올 수 있다고 저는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아이고, 반가워요. 예. 아이고, 야, 무슨 년이 이렇게 커요? 뭔 년이에요, 이게? 와. 아, 공룡년이에요? 네. 이게 지금 날아가겠어요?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자, 잡았어. 자, 다시. 더 풀어, 더 풀어, 더 풀어, 더 풀어.
더 많이 풀어, 많이 풀어야 돼.
좀 더 풀어. 그치? 날라, 날라, 날아간다! 이야, 뛰어, 뛰어가요! 가요! 가! 뛰어. <laughs> 해가지고, 요걸. 뭐야?
아, 다시.
개!
개, 허!
자, 개.
잡았다! 한 번 더. 야, 팽이치기도 있고. 아, 선생님 예전에 어렸을 때 이런 거 막, 그죠?
아,
비비탄 총이 아니라 이 안에 화약총. 그죠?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아.
어이, 어이요.
아, 방와와.
와, 와, 와.
경기도는! <laughs> 다시 할게요. 경기도는 했는데 우리가 지킨다 안 하셔가지고.
아, 그래, 그걸 하다고?
예.
자, 우리가 지킨다!
경기도는!
야, 이런 거 하지 마, 너 진짜.
아, 예.
다 좋았는데 너 왜 그러냐, 너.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자, 경기도는 지키자!
우리가 시킨다!
꽝, 빵, 빵!
이야, 이것저것 많다, 어? 뭔가 많아, 어.
와, 여기가 이제 놀다가 어린애들과 함께 올 수 있는 놀이동산이 있네요.
하하. 야.
야.
이거는 바이킹. 바이킹을 우리가 지금 제작비가 없어.
네.
한 명만 타야 돼, 한 명만.
한 명만이요?
해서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타자고.
아, 좋습니다. 네.
한 판. 가위바위보. 아!
바이킹 타러 가셔야죠.
아니.
아니, 빨리.
너만 타, 너만 타. 아니야, 무서워서 못 타나.
아니, 안 무서워요.
너 있잖아, 손 들어 죽겠다니까.
아니, 안 무서워요.
아니, 진짜로. 가위바위보. 아!
개그맨, 코미디 빅리그. 경기도 만세! 경기도 만세! 네! 파이팅! 금방 끝난다! 놀러오세요! 경기도! 엄마, 아버지 몇 명이에요?
네가 저 확인. 엄마 아버지가 몇 명이면
아니, 엄마랑 아빠 다 같이.
엄마 아버지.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아니야, 아저씨가 농담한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개그한 거야. 앞으로 너는 개그계에 해가 되어라.
그, 남에게 해가 된다 그런 얘기 아니고. <laughs>
어머님 사진 찍으시게요?
아, 요거, 이거 뭐 한번
아, 저 안 찍고요.
이걸 찍으신대요, 이걸.
기념되게.
예.
예. 찍으세요, 찍으세요.
<laughs>
예, 뭐 부장 뭐.
근데 이름이 참 뭐야 돼? 성함이.
아, 얼굴은 잘 아는데 기억을 이름을 내가 몰라.
근데 아니 성함이 잘 갑자기.
자. 아.